오늘 소개할 토지는 충주시 앙성면 소재의 토지 되겠는데요. 면 소재지 내의 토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 되는데 2차선 도로에 접해져 있는 물건지 되겠습니다. 이제 반대 방향에서 오늘의 물건지 면 소재지 내의 토지 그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물건지를 중심으로 해서는 큰 하천이 흐르고 있고 주변에는 아파트, 병원 등 각종 시설들이 위치해져 있습니다. 네, 앙성면에는 고속전철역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방향이 고속전철역이 있는 방향이고 바로 이천으로 연결되는 부분 되고요. 다시 이제 반대편을 바라보면 충주 시내의 방향이면서 앙성 탄산 온천이 있는 방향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물건지의 그림 보여드리면서 낮은 그림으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물건지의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2차선 도로도 넓은 4차선 도로 같은 2차선 도로인데요. 그 부분에서 물건지의 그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물건지와 도로 사이에는 하천물이 구거가 흐르고 있는데 그 폭이 대략 한 2, 3m쯤 되고 콘크리트 벽으로 정확하게 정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전혀 유실 염려 없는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는 이제 아파트가 있는데 그 맞은편에 오늘의 물건지가 있고요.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2차선 도로에서 물건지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다리 부분까지 아주 견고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 부분의 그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물건지는 지목이 답으로 되어져 있는데 현재는 전으로 활용 중입니다. 올해도 농사를 지었고요. 바로 이 부분을 통해서 차량 출입할 수 있고 지금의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 되겠습니다. 물건지의 토지를 보면 황토색을 띠고 있는 농사가 잘 되는 흙으로 토양으로 되어져 있고요. 높이를 보면 현재 그 구거 부분의 콘크리트 포장 부분과 아주 평평하기 때문에 특별히 흙을 메꿀 필요도 없고 떠낼 필요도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2차선 도로와 물건지의 그림 정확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물건지 바로 위에 보면 이제 2층으로 구성되어진 전원주택까지 위치해져 있습니다. 지금의 방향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남한강 만날 수 있습니다. 네, 물건지의 그림 이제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는데 주변도 마찬가지로 전으로 활용 중인 타 물건지와 쭉 연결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면 소재지 방향을 보면 이제 큰 하천과 다리가 있는데 그 부분에 다시 또 사거리가 형성되어져 있어서 어떻게 보면 면 소재지의 건축물을 살짝 벗어나 있긴 하지만 조용한 입지, 그렇지만 면 소재지 내의 많은 그 인구들이 밀집되어 있는 그 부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리를 건너면 이제 면사무소로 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방향이 물건지로 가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넓은 그 하천 부분에 사거리로 형성되어 있는 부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하천에는 지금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그 아주 적지 않은 수량의 물이 흐르고 있는데, 비가 많이 올 때는 더 많은 물이 흐르게 되고 뭐 물고기 등이나 이렇게 다슬기까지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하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 도로를 건너면 면사무소가 있는, 병원이 있는, 그리고 이제 각종 면 소재지 내 위치해 있는 뭐 농협의 마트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 위치해져 있는 부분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뭐 걸어서 가시더라도 한 5분, 10분이면 갈 수 있는 곳 오늘의 물건지 위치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물건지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충주시 앙성면 용포리 면적 992제곱미터, 딱 300평입니다. 도시지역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과 용적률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점 감안하시고 물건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양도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직사각형 모양을 띠고 있기 때문에 모양 면에서도 그 손실되는 면적 없이 토지 충분히 알뜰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00평 매매 가격 2억에 소개해 드렸는데요. 상대적으로 그리 비싸지 않은 가격, 수도권에 가까운 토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면서 물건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입구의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